밀리탕 지금 팔지 마세요. 자, 지금 다시 정리해드리면, 자, 어, 밀리탕 쿠르타는 만들면 절대 던지지 마세요. 지금. 지금 절대 던지지 말고, 아예 가리자 사지 마세요. 지금. 나중에 에카가 파란불이 되면, 갱신 싸움 하시는 분들, 나중에 밀리탕 이거 많이 샀어. 지금 던지지 말고, 나중에 이게 파란불이, 일카가 파란불이 되면, 파란불이 되면 그때 은카 팔면 됩니다. 음. 그때 무조건 팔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근데 내가 갱신 싸움 못 하시는 분들, 일카 빨간, 빨간불이 약하게 걸리면 그때 던지세요. 그때, 어. 내 예상은 아마 지금 엘에이치 선수들이 급여가 올라가지고, 급여가 올라가지고 풀백을 급하게 바꿔야 되니까 아마 밀리탕이 비싸진 것 같아요. 음. 지금 현재 가격에 파면 나 한 삼십 장 만들, 난 삼십 장 만들어야지. 천육백만 원? 자, 일카가, 일카 얼마냐, 지금 현재? 삼백. 아, 아, 지금, 저, 지금 안 팔지. 지금 가격에 만약에 판다 치면 절대 안 팔지, 지금. 지금 팔면 안 돼요, 여러분들. 밀, 밀리탕 만드시는 분들 절대 팔지 마세요. 자, 계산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자, 삼백십칠인데 이 카까지, 삼 카까지 무조건 칠십이 선수팩. 은카 만드는데 비용 한 백육십만 원. 그 사백십, 사백, 약 오백 정도의 밀리탕 일 카, 은카를 만들면 원트 기준에 현재 밀리탕 이득은 천백만 원. 천백만 원이면 원트 기준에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중간에 좀 터진다 치면 한, 한, 한 장에 팔백 정도 번다 치면 팔백이면 팔백만 비피, 한 장에 팔백만 비피 정도 마-, 만든다 치면 곱하기 이, 삼십 장 만들면 이억 사천 개꿀. 무조건 들어가세요, 여러분들. 이런 꿀 강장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꿀 강장이 없어요, 여러분들, 진짜. 어.